넘어짐의 영적 의미라고 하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의 은혜를 누리고자 합니다. 자, 넘어짐의 영적 의미입니다. 우리가 예, 넘어짐 예, 뭐 의미가 많은데 특별히 영적 의미를 보겠습니다. 인생은 넘어짐의 연속입니다. 이는 누구에게나 마찬가지입니다. 다만 사람에 따라서 그 정도의 차이가 조금씩 다를 뿐입니다. 넘어지지 않고 홈런 궤적을 그리며 승승장구하는 사람은 과연 몇 명이나 될까요? 백 년에 한 명 나올까 말까 한다는 그 예, 엘에이 다저스의 오타니도 늘 자기가 원하는 야구를 하는 건 아닙니다. 그도 부침과 부상으로 자기식의 이도류 야구를 못하는 경우를 여러 번 겪었습니다. 파랑이 없는 호수가 어디 있으며 폭풍우 없는 성공이 어디 있습니까? 창공이 어디 있습니까? 마찬가지로 살 수, 실수 없는 인생이 어디 있습니까? 인생은 무수한 실수의 연속입니다. 실수는 어떻게 보면 예, 필연적이에요. 문제는 실수를 만났을 때, 실수했을 때 어떤 스탠스를 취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실수해서 배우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어떤 사람은 실수해서 주저앉고 가라앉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양자의 차이는 무엇 때문일까요? 다윗의 실수를 한번 보세요. 다윗의 실수는 정말 최악이잖아요. 이는 아니 자기는 실수로 생각할 수 있겠지만 다른 사람들은 이것을 뭐라고 봐요? 죄로 보는 거예요. 권력자의 죄. 곧 어떤 말로도 다 변명할 수 없는 고의적인 범죄잖아요. 저 정도가 되면 정말 예, 털고 다시 일어나기가 쉽지 않잖아요. 왜냐하면 저건 실수가 아니라 실패잖아요. 이건 다윗의 실수 정도가 아니라 실패인 거예요. 그러므로 실패했으면 은퇴해서 조용히 지하로 돌아가 예, 그렇게 그런 지하로 돌아가 조용히 살 그런 반사회적인 범죄인 거예요. 사람들에게 권력 비리와 폭력으로 회자되는 그런 중범죄입니다. 만약에 다윗의 부하들이 그 백성이, 백성이, 백성들의 여염집 안악들을 다윗과 같이 저렇게 상습적으로 취하고 빼앗는다고 한다면 도대체 그 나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께 상의하기 전에 다윗 왕이 먼저 그의 신하들을 만약 그렇다면 처단하지 않겠습니까? 이건 예, 어느 군주도 그냥 놔두는 군주가 없어요. 그래서 다윗의 저런 행동은 단순한 실수가 아니에요. 그건 뭐예요? 남의 여인 취한 것은 죄입니다. 죄인데도 어떤 죄? 특별히 하나님 앞에서의 죄입니다. 그리고 공동체 사회 안에서의 사회적인 범죄입니다. 저런 죄악은 하나님이 금하시는 죄악입니다. 하나님이 금하신 걸 몇 번 볼게요. 출애굽기 이십 장 십사 절에 예, 십계명에 간음하지 말라. 예, 단적으로 말씀하셨어요. 십칠 절에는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특별히 뭐라 그랬어요? 내 이웃의 아내나 먼저 들어가요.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보세요. 분명하게 하나님 말씀하셔요. 그러면 그런 사람에 대해서 어떻게 하라고? 레위기 이십 장 십 절입니다. 누구든지 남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 곧 그의 이웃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는 그 간부와 남자와 음부 여자를 반드시 죽일지니라. 보세요. 아니, 명확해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여기도 어떻게 하라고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죽이라고요? 신명기 이십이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보시면요. 예, 진짜 겁나요. 어떤 남자가 유부녀와 동침한 것이 드러나거든 그 동침한 남자와 여자를 둘 다 죽여 이스라엘 중에 악을 제할지니라. 처녀인 남, 여자가 남자와 약혼한 후에 어떤 남자가 그를 성읍 중에서 만나 동침하면 너희는 그 둘을 둘 다 성문 읍으로, 아, 성읍 문으로 끌어내어 그를 돌로 쳐 죽일지니 그 처녀는 성 안에 있으면서도 소리 지르지 아니하였으며 그 남자는 그 이웃의 아내를 욕보였음이라. 너는 이같이 하여 너희 가운데서 악을 제할지니라. 명백한 거예요. 간음죄는 이렇게 왜요? 공동체 기본적인 질서를 다 깨는 거잖아요. 지금 다윗은 다윗의 명령을 따라 함께 범죄한 우리아의 아내와 함께 죽임을 당해야 마땅한 거예요. 다윗은 돌로 예, 쳐 죽임을 당해야 돼요. 십계명의 죄는 간음, 간음의 죄를 예, 남자 간부만 처벌했지만 레위기의 정결규례는 조금 아까 읽은 것처럼 간통한 죄로 간부와 음부를 둘 다 처벌해요. 그리고 조금 아까 읽은 신명기의 규례는 뭡니까? 구체적으로 어떻게 처벌해야 되는지 구체적인 범위와 그 이유까지 상세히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이토록 다윗의 죄는 무서운 정말 최악의 죄를 다윗은 저지른 거예요. 죄는 다 같은 죄 아닙니까? 라고 사람들은 반문할 수 있어요. 아니에요. 죄는 다 동일한 죄가 아닙니다. 물론 죄의 근본은 동일한 거예요. 그러나 죄는 엄연히 대소경중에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그 죄의 가벼운 것, 무거운 것 이런 걸 가리기 위해서 심판이 있는 거예요. 아니, 죄의 대소경중이 없다면 심판주가 왜 필요해요? 그냥 죄인은 무조건 지옥 보내면 되는 건데 왜 하나님 심판주가 되는, 되는 겁니까? 야고보서 오 장 구 절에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 그리하여 심판을 면하리라. 보라, 심판주가 문 밖에서 계시니라. 네, 심판주가 그 죄를 따지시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십사 장 십이 절은요, 심판주 앞에서 죄인이 어떻게 해야 할지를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심판주 앞에서 죄인들은요, 이러므로 우리 각 사람이 자기 일을 하나님께 직고하리라. 예, 그 자리는 회개 자리가 아니잖아요. 심판주 앞에서 자신의 스스로를 변호해야만 하는 거예요. 지금 다윗이 그와 같은 상황에 처한 거란 말이에요.
다윗을 자꾸 변명하면 우리가 변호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지금 너무나 많은 우리가 이 설교나 많은 우리의 맹점이 뭐냐면 다윗의 범죄를요 너무나 아무렇지도 않게 하고 넘어가요. 아니요, 그거 아니에요. 다윗의 범죄는 처절하게 우리가 성경 말씀에 근거해서 우리가 정리하고 넘어가야 돼. 그렇지 않으면요, 이런 데 대해서 그걸 무뎌져 버리면 우리가 죄에 대해서 관영해져요. 죄에 대해서 둔감해져요. 철저하게 다윗의 잘못은 잘못대로 우리가 저주, 예, 짚고 넘어가야 됩니다. 자, 심판주 앞에서 자신이 스스로를 다 변호해야 돼요. 지금 다윗이 그런 상황인데, 그러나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이 다윗을 긍휼히 보시고 다시 한번 더 기회를 주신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이십이 절입니다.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보실 때 이런 처절한 죄를 돌로 쳐 죽을 만한 죄를 저질러서 불구하고 우리가 이렇게 지금 많은 기회를 누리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긍휼하게 여겨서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불신자에도 그래요. 같은 하나님의 그, 그 긍휼하심을 다윗이 입은 겁니다. 이 긍휼이 심판 대신에 다윗에게 주어진 겁니다. 이것이 바로 다윗에게 임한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 곧 구원의 은혜인 거예요. 하나님은 신명기 법에 의해서 투석형으로 죽임당해 마땅한 다윗을 죽음과 형벌로부터 구원해 주신 겁니다. 다윗이 입은 저 특별한 은혜는 죽음의 심판에서 놓임받은 구원, 곧 생명의 구원인 거예요. 다윗은 저런 은혜를 입을 만한 어떤 자격이 없는 자예요. 분명히 우리가 고백해야 됩니다. 그가 했던, 다윗이 했던 여러 공로가 저 잘못을 희석시키지 못해요. 그렇게 귀한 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의 저 죄악은 율법의 심판대에 올라야 마땅한 죄예요. 자, 우리가 아무리 많은 공로를 세웠다 할지라도요, 그 공로 때문에 자기의 죄를 희석시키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모세의 율, 뭐, 율법의 모세 대신에 은혜의 나단을 다윗에게 보낸 거예요. 은혜의 나단은 예, 모세, 다윗에게로 와서 공의의 심판과 사랑의 심판 둘 다를 내려주는 거예요. 하나님은 예, 사랑만 주시고 공의 예, 빼고 이런 거 아니에요. 공의만 주시고 사랑 빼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 반드시요 죄에 대해서 공의로 물으시고 사랑으로 그 죄를 탕감해 주셔요. 곧 하나님은 공의에 의해서 다윗에게 반드시 그 죄에 대한 책임 묻고 그의 상응한 형벌을 내려주셨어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그 형벌의 내용이 오늘 본문 사무엘하 십이 장을 읽으신 아, 그 전에 십 절에서 십이 절이에요. 자, 다윗이 그 범죄로 인해서 받은 예, 공의의 심판은 뭡니까? 이제 네가 나를 업신여기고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은즉 칼이 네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고, 여호와께서 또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보라, 내가 너와 네 집에 재앙을 일으키고 내가 네 눈앞에서 네 아내를 빼앗아 네 이웃들에게 주리니 그 사람들이 네 아내들과 더불어 백주에 동침하리라. 너는 은밀히 행하였으나 나는 온 이스라엘 앞에서 백주의 일을 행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보세요.
하나님이 그냥 넘어가신 거 아니에요. 모세의 율법에 근거해서 칼의 심판을 다윗에게 하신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또 한편 하나님은 예, 한편으로는요 그렇게 공의로 하셨고 또 한편으로는요 사랑으로 다윗의 죄를 용서해 주신 겁니다. 보세요. 곧 칼의 심판과 연의 수치를 다 사해 주셨어요. 그런데 이것은 여러분 아셔야 될 게 뭐예요? 탕감과 다른 거예요. 탕감. 이게 죄 많은 빚이 있는데 한꺼번에 탕감 줬다. 이건 달라요. 이건 뭐냐 하면요, 이게 잘못하면 자꾸 탕감으로 여겨요. 돈으로 계산해서 자꾸 탕감으로 여겨요. 이건 굉장히 잘못된 해석이에요. 뭐냐면 이건 바로 속죄예요. 속죄. 다윗과 우리아의 아내의 간통 사건으로 인하여 반드시 그 당사자는 율법의 심판을 받아야만 해요. 그 심판은 뭐예요? 결과는 죽음이잖아요. 그러나 이들은 안 죽었어요. 왜요? 죽지 않았다는 건 뭐예요? 죽어야 되는데 죽지 않았다는 건 반드시 무슨 의미냐면 보세요. 그 죄값이 그들에게 살아있다는 얘기예요. 아직 해결되지 않은 죄값이 남아있다는 거예요. 이해가시죠? 자, 죄값이 살아있으면 그 죄도 아직 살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죄의 형벌은 언도대로 반드시 집행되어야 되는 겁니다. 당사자가 죽든지 아니면 대신에 누가 죽든지 반드시 그 죄값으로 누군가는 죽어야 돼요. 그러나 하나님은 이들, 이 둘, 예, 두 명을 예, 간부와 음부를 살리시고 대신에 다른 무고한 한 생명으로 그 죄값을 치르신 거예요. 곧 이들의 죄를 뒤집어 쓰고 이들 대신에 죄 없는 누군가가 그 죄의 형벌을 받은 거예요. 죄의 형벌로 죽은 거예요. 그 죽은 자가 누구예요? 바로 이들이 낳은 아이잖아요. 오늘 본문 이제 십사 절입니다. 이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원수가 크게 비방할 거리를 얻게 하였으니 당신이 낳은 아이가 반드시 죽으리이다 하고, 보세요. 바로 이 상간한 남녀의 죄 때문에 한 무고한 생명이 죽은 거예요. 그 아이는 자신의 죄로 죽은 게 아니잖아요. 바로 저 상간남, 상간녀의 죄 때문에 죽은 거예요. 바로 그 아이가 뭐예요? 아이의 피로 이들의 죄를 예, 대속한 거예요. 대속은 그 죄인의 죄를 다 뒤집어 써야 하므로 죄인이 가장 잘 알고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어야 가능한 거예요. 보세요. 내 죄를 사해준다고 하면서 지구 반대편에 있는 뭐 아르헨티나 같은데 전혀 알지도 못하는 사람이 내 죄를, 내 죄를 뒤집어 쓰고 죽었다고 한다면 이것을 도대체 누가 믿겠어요? 그 둘 사이에는 아무런 교류가 없잖아요. 없어요. 그래서 전혀 없는 거예요, 교류가. 그래서 내 목숨보다 더 소중한 자가 내 자신의 죄를 대신해 줘야만 되는 거예요. 이 상간 남녀에게는 그들이 사랑하여서 얻은 결과가 뭐예요? 거기에 딱 맞는 아이예요. 거기에 딱 맞는 자예요. 그 아이는 예, 그 이유를 모르는 질병을 앓게 돼요. 태어나자마자. 이에 다윗은 너무나 가슴 아프잖아요. 저 아이가 불쌍한데 도저히 자신의 궁궐에서 편안하게 자신의 거처에서 먹고 쉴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는 뭐예요? 집에서 나와 예, 궁궐 마당에 장막을 칩니다. 곧 거기서 금식하고 철야하고 엎드려 부복하면서 무려 일주일간을 하나님께 매어 달린 거예요.
처절하잖아요. 마치 욥과 같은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심판은 하나님의 심판대로 예, 공정하게 집행된 겁니다. 아이는 죽었습니다. 곧 아이는 다윗과 우리아의 아내의 죄를 다 뒤집어 쓰고 죽은 거예요. 이런 죽음을 대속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 아이가 다윗과 우리아의 아내의 상간의 죄를 다 뒤집어 쓰고서 죽은 거예요. 아이가 죽어가는 그 일주일 동안 다윗은 어떻게 돼요? 풍찬 노숙과 같은 금식을 하면서 자신의 그 죄를 통회 자복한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 지금 이 다윗과 밧세바의 이 얘기에서요, 이런 걸 놓쳐버리면 우리가 지금 성경이 예, 이상한 얘기가 돼버리는 거예요. 자, 그럼 다윗이 회개한 다윗의 회개를 한번 들어볼게요. 시편 육 편이 아주 다윗의 회개를 절절히 잘 하고 있어요. 꼭 그 내용이 이 내용 때문에 회개했는지 어떤지 몰라도요, 그 시편 육 편은 다윗의 회개예요. 보시, 예, 한번 읽어드릴게요. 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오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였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려오니 나를 고치소서. 그 범죄한 자의 그 심리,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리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 나이니까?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사망 중에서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사오니 스올에서 주께 감사할 자 누구리이까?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이런 회개예요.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쇠하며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미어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 보세요. 이런 뼈저린 회개를 그 칠 일 동안 하나님 앞에서 드린 거예요. 이 회개의 당사자인 예, 바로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는 그럼 어떻게 했을까요? 밧세바는 예, 이제 새로 만든, 새로 만난 남편은 밖에서 일주일 동안 회개하는데 자기는 편안히 궁궐에 머물러 있었을까요? 아니요, 전 그렇게 안 봅니다. 성경에 없어요. 근데 저는 우리아의 아내도 역시 다윗과 함께 그 죄를 다 뒤집어 쓰고 금식하며 예, 통회 자복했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 왜요? 그 죄에 연루되었던 신하들도 역시 여러분 보세요. 평상시 같이 생활했을까요? 예, 다윗의 심부름으로 왔다 갔다 한 사람, 다윗이 죽이라고 전쟁에 내보내면서 움직였던 요압 장군과 후에 모든 병사들, 이 사람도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자기의 군왕이 회개하고 저렇게 부복하고 통회 자복하는데 그들은 편안하게 집에 있었을까요? 아니에요. 그들도 역시 다윗의 장막에 연이어서 예, 장막을 치고 천막을 치고 기도하며 함께 울었을 거예요. 보세요.
그러면 불구하고 일주일 만에 아이는 죽었습니다. 무고한 한 아이가 죽은 거예요. 저는 이 상간남녀의 죄를, 저, 저 아이가 상간남녀의 죄를 뒤집어 쓰고 죽은 겁니다. 아니요. 그 둘만의 죄 때문에 죽은 게 아니고요. 온 예루살렘 도성의 죄를 다 뒤집어 쓰고 저 아이가 죽은 거예요. 그 이름도 없는 피떠, 피덩이, 피덩어리 아이 하나가 온 이스라엘의 모든 죄를 다 뒤집어 쓰고 죽은 거예요. 그 아이의 죽음을, 죽음이 바로 대속이라는 죽음이에요. 그래서 갈라디아서 사 장 사 절 오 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때가 차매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보세요. 이게 대속의 죽음이에요. 이 대속의 죽음이 확인되자, 예, 이제 확인되자 다윗 부부는 드디어 땅바닥에서 왕궁으로 올라옵니다. 그리고는 온 몸과 마음을 정결케 하고, 예, 해서 제일 올라와서 한 게 뭐예요? 바로 온 백성들과 함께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 거예요. 다 우리랑 다르잖아요. 그 장면이 오늘 본문 사무엘하 십이 장 이십 절입니다. 다윗이 땅에서 일어나 몸을 씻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갈아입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경배하고 예배드려요. 왕궁으로 돌아와 명령하여 그 음식을 그 앞에 차리게 하고 먹은지라. 보세요. 밥 먹고 나서 예배드린 게 아니고요. 그 일주일 금식함에도 불구하고 먼저 예배부터 드리고 밥 먹은 거예요. 다윗은 아이의 저 죽음이 속죄의 죽음 곧 대속의 죽음인 것을 예, 알았습니다. 그 기간이 일주일이었어요. 또한 예루살렘과 이스라엘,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서 바로 살고 있지 않다고 하는 사실을 통해 자복하는 기간이 일주일이었던 거예요. 왜냐하면 다윗의 저런 범죄는 당시 그 사회 민중, 민중들 속에 만연한 죄악의 풍조를 예, 그대로 나타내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곧 저 사회는 저렇게도 예, 성적인 죄가 창궐했던 소굴로 볼 수가 있어요. 지금 사회가 그렇잖아요. 한마디로 다윗의 왕국에 일대 종교 개혁이 일어난 겁니다. 곧 교회 개혁이 일어나고 사회 갱신이 일어난 거예요. 민중들의 타락한 삶에 일대 경종이 울린 거예요. 곧 저 아이의 대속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가장 먼저 다윗과 우리아의 아내는 회개로 그 죽음에 동참하는 거예요. 이게 지금 밧세바와 다윗의 얘기가 이렇게 지금 예, 영적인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저들은 새 사람으로 완전히 거듭나게 된 거예요. 그 다음에 보세요. 왜 하나님께서 밧세바에게 아들 예, 다섯 명을 내줍니까? 예, 새 사람으로 거듭났기 때문에 주는 거예요. 오늘 보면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그의 아내 밧세바를 위로하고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동침하였더니 그가 아들을 낳음에 그의 이름을 솔로몬이라 하니라. 그 유명한 왕 솔로몬이에요. 여호와께서 그를 사랑하사 선지자 나단을 보내 그의 이름을 여디디야라 하시니 이는 여호와께서 사랑하셨기 때문이더라. 네, 하나님께서는 저들에게 새 생명을 주신 거예요. 이제요. 옛날과 달라요. 그 증거가 바로 이때부터, 여태까지는 밧세바를 뭐라고 불렀어요? 우리아의 아내라고 불렀어요. 이때부터 명칭이 바뀌는 거예요. 잘 보세요. 이때부터 명칭이 뭐라고 바뀌냐면요, 이젠 우리아의 아내로 부르지 않고 다윗의 아내로 부르는 거예요. 놀랍잖아요. 아이의 대속이 아이의 대속의 죽음으로 다윗과 밧세바는 이렇게 새 사람이 된 겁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은 새 사람이 된 그들에게 새 생명 선물로 주신 거예요. 그 새 생명의 상징이 바로 누구예요? 여디디야잖아요. 이런 곧 하나님의 사랑을 입었다고 하는 의미잖아요. 그가 누구예요? 솔로몬이잖아요. 새 생명을 주신 거예요. 새 사람이 됐다는 증거예요. 자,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이제 여러분은 다윗의 넘어짐 의미를 이제 제대로 이해하시겠습니까? 다윗의 넘어짐 의미가 밧세바하고 저런 처절한 이, 이해도 안 갈 이런 죄악은요, 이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그 의미를 자꾸 간과하기에 이 대목을 목회자들은 설교하기도 힘들어했고요. 참 일반 성도는 이해하기도 힘들어했고 받아들이기도 민망해했고, 그렇다고 해서 또 너무 장이 많으니까, 그리고 솔로몬이 있으니까 무시하기도 굉장히 힘들었던 그 본문 중에 하나가 됐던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 여러분의 삶은 어떠셔요? 힘드시잖아요. 그리고 무수하게 넘어지잖아요. 그리고 그것 때문에 많이 지치잖아요. 그러나 여러분 아셔야 될 게 뭐냐면 모든 넘어짐에는 이유가 있어요. 이유 없는 넘어짐 하나도 없어요. 우리는 물론 그 의미를 알 때, 알면서 넘어질 때도 있고요. 모를 때도 많아요. 그러나 모든 넘어짐에는 바로 하나님의 섭리가 들어있는 거예요. 이걸 발견해야 돼. 그 의미를 저는 오늘 영적 의미라고 한 겁니다. 그래서 넘어짐에서만 발견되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어요. 이것은 우리가 두 발로 서 있을 때, 또 내가 잘 나갈 때, 내가 강건할 때, 이때는 보이지 않는 거예요. 넘어졌, 넘어졌을 때만 보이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어요. 그래서 모든 넘어지면은 하나님의 이 섭리를 발견하는 바로 시간인 거예요. 넘어짐의 그 기간은요. 그래서 그 의미가 발견될 때 우리는 어떻게 돼요? 비로소 그 고통에서 우리가 예, 고통을 제삼자적으로 볼 수가 있고요. 고통에서 빠져나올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오늘 다윗과 그의 부인 밧세바가 이를 우리에게 그들의 이런 심한 넘어짐을 통하여 보여주는 겁니다. 고통에도 다 뜻이 있다고 하는데 여러분, 인생의 넘어짐에 그 뜻이 없겠습니까? 그 뜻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뜻을 찾을 때 고통은 사라지게 되고요. 허무는 떠나가는 거예요. 대신에 그 다음에 뭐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이 우리를 덮는 겁니다. 데살로니가후서 삼 장 십육 절에요. 평강의 주께서 친히 때마다 너희에게 예, 평강을 주시고 주께서 너희 모든 사람에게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보세요. 네, 이렇게 넘어짐이 주님으로 인하여 어떻게 돼요? 예, 그 넘어짐의 의미가 발견되고 나면 그 다음에 그 넘어졌던 모든 사건들, 넘어짐으로 인해 받았던 모든 것, 추악했던 모든 아픔들이 뭐로 바뀐다고요? 평강으로 바뀌게, 바뀌게 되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더 이상 부끄럽지 않아요. 자꾸만 그래요. 아, 뭐 얘기하면 자꾸 부끄러운 얘기를 자꾸 찔러요. 그거 갖고 자꾸 들춰내요. 그건 좋은 거 아니에요. 왜요? 바뀌었어요. 새 사람이 돼갖고요. 새 사람에게 뭐 새 생활이 있는 거예요. 새 상품이 있는 거예요. 그거 이제 평강으로 바뀌었어요. 그걸 얘기해야 돼요. 그 증거가 다윗이 그 이후의 삶으로 증명돼요. 왜요?
이때 이후로요, 밧세바 사건 이후로요, 다윗의 여성 편력이 완전히 끊어졌어요. 더 이상 다윗은요, 여자들 찾아 헤매고 돌아다니지 않았어요. 그걸로 끝난 거예요. 보세요. 이게 의미가 없는 거예요. 이제 그의 처 밧세바를 사랑하고요, 그를 매우 아꼈어요. 얼마나 주님이 주시는 대속의 평강이 넘치는지 그 둘 사이에 다섯 명의 아들을 예, 하나님께서 넘치게 주셨잖아요. 바로 보세요. 이것이 영적인 넘어짐의 의미이며 넘어진 사람의 변화된 삶이에요. 전 그래서 오늘 이 밤에 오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두가 이런 예, 넘어지면 넘어짐의 영적인 의미를 발견하셔서 거기에 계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하고 그것 때문에 발견되고 나면요, 의미를 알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는요 두렵지도 않고요. 그 다음부터는 예, 그것 예, 지나가는 것, 예, 그 고통의 기간 평강으로 지내게 돼요. 여러분에게 이런 은혜와 평강이 넘치는 이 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성경에 있는 참으로 난제 중에 하나, 참으로 목회자는 설교하기 힘들고 성도들은 그 의미를 파악하기 힘들고 도대체 왜 이런 일이라고 할 수 있는 예, 바로 다윗과 밧세바의 이야기를 아버지 하나님 그 뜻을 통하여 오늘 그 하나님의 섭리를 분명히 깨닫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모든 넘어짐에는 뜻이 있고 바로 하나님의 섭리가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당하는 여러 가지 고난들 중에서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하나님 싫어하시는 죄악과 관계된 넘어짐은 없도록 도와주옵소서. 그 죄는 반드시 형벌을 받으며 반드시 죄책을 받으며 반드시 내가 죽지 않으면 누군가는 죽어야 되는 처절한 아픔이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대속의 죽음을 통하여 우리의 죄가 다 해결되었는데 대속받은 세 사람이 어떻게 예수님을 또 십자가에 못 박겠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그럼 우리가 이런 추악한 범죄를 아버지 하나님 멀리하게 도와주시고, 그리고 우리가 삶에서 부득이 넘어지는 많은 넘어짐을 통해서 그것 때문에 주저앉거나 그것 때문에 한숨 쉬지 않게 도와주옵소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넘어짐 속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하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그 기간 동안 다윗처럼 부복하며 기도하며 금식하며 같이 함께 밧세바와 함께 그렇게 주님 앞에 매어다니는 주의 종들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그래서 어떠한 어려움이 온다 할지라도 그것 때문에 아버지 하나님 울지 않게 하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웃으며 하나님 주시는 이 데살로니가후서 삼 장 십육 절의 말씀처럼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평강이 넘치게 하시고 주님께서 주시는 바로 내가 너에게 평강을 주노니 아버지 그 평강을 갖고 아버지 하나님 늘 남은 인생을 전부 다 이렇게 웃으면서 갈 수 있는 주의 종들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